여보세요, 여보세요.
예, 여보세요.
제 마이크 들리나요?
들리니까 대답했죠?
잘 들리나요?
그럼요.
감사합니다. 이거 어디로 가야 되나?
방금 북쪽 갔다가 땅 사라져가지고.
렉이 씨발. 뭐야?
<laughs> 뭐라고?
좀 더 사서 가자.
아니, 아니, 옥주 언니.
나 총알이 별로 없네.
여기 난리 났어가지고.
전 목주인데요.
아니, 아, 옥주 언니.
목주라니까요.
여기 그 목사님 목탁님으로 전직하셨던데?
얘기 들었어요. 제 마이크 근데 큰가요?
우리 차 그때 갖다 버려가지고 없나 보네.
아니요, 괜찮은데요? 적당한데?
아니요, 커야 돼요, 제 마이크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다른 사람은 다 커도 당신은 안 돼.
왜요, 왜요?
찍어줘. 빈수 어딨어?
가자 가자. 나시 핑 찍어줘. 나시 미션.
아니 어딘지 몰라. 그거 의료상고 우리가 가야 돼 찾아서.
이거 파밍해야
<laughs> 차 가져가도 된다 하지 않았어? 와, 차 존나 좋은데? 와, 차 지리는데? 씨발, 이거 뭐야? 와호! 와, 야, 기름도 없어. 이거는 기름 안 넣어? 이거 차문 잠그고 이러는 거 없어? 아, 그냥 진짜 아예 그냥 탈취하라고 그게 없구나. 차문 잠그는 게. 세이프 존에서 검은색 스포츠카 가져가신 분 서버 규칙 좀. <laughs> 오봉 개인님. 죄송한데 그거 저 같아요. 미션 하느라 잠깐 썼는데 갖다 놓을게요. <laughs> 좀 썼어. 좀 썼어. 가져간 게 아니라 좀 쓴 거야. 멀어서. 너무 멀어가지고. 아! <laughs> 잠깐 쓴다고만 했지. 멀쩡해 준다고는 안 하긴 했는데.
아닌 것 같아. 하고 다시 쫓아가.
이거
내리십시오.
5번 개인님 어딨죠?
우리는 호봉단이야, 호봉단.
네, 내리세요. 그 놔두세요. 뒤에 것도.
네.
모르겠어. 심지어 이 역해도 없어가지고.
뭐야?
아, 나
자기야.
어?
자기야.
어.
이거요? 어차피.
아.
자기 어디가 근데?
내려줄게. 내려줄게. 내려.
왜 여기다 내려줘?
밖에 내려봐.
이게 뭐야?
내려줄게. 내려봐.
나 죽일라 그러지.
응, 이거 뭐야, 죽여버릴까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어머 어머 어머, 무슨 뭐야 이거? 잠깐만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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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무슨 이거? 아! 어머 어머, 이거 뭐야? 야 이년아, 야 이년아, 차 안 들고 와. 세이프 존에서 이년아, 야 이년아, 야 이년아 안 들고 와. 야 이년아, 그만 좀 들고 와 이거 호랑이. 야야, 왜 이렇게 훔쳐가는 거야 이년. 어머 어머, 이년 어쩜 좋아 진짜 정말. 도망가야겠다. 가야겠다.
규칙이 뭔데? 뭐야? 아니 뭐야? 왜 이렇게 붙어요? 더워 죽겠는데 이거 뭐야?
새끼는 여기서도 차 훔치고 댕기네.
어. 야, 니 차 있어?
없어.
니 차 없어?
어.
니 개그지야?
응. 나 바지도 없어.
야, 여기 있는 차는 훔치면 안 돼?
어, 여기 초록색 구역에 있으면은 훔치면 안 돼.
아, 진짜?
어.
아씨, 말하지 말걸 훔쳤다고.
와, 다라이 살발하네, 씨.
야, 니 다라이가 더 살발해.
사망한 뒤에 루팅 당하는.
이야.
니 무스를 얼만큼 바른 거야?
얼굴 봐라, 씨.
너 머리에 무슨 점이 났냐? 너 뭐 피개미한테 물렸냐?
<laughs> 찔리고 싶냐?
<laughs> 너 뭐해 여기서?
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?
야, 여기 산책 좀 하자. 우리 여기서 뭐 하는데? 여기 길드 있어? 길드?
어, 길드 있지.
나 그럼 길드 넣어 빨리.
하고 싶은데.
내가 수장이 아니야.
누가 수장인데?
누구겠어?
데리고 와.
지금 저기 째또 하러 갔어. 째또.
그러면 아니 너가 대신 뭐 넣을 수 있는 그런 게 없어?
어, 없을걸?
아.
아이씨, 그럼 어떡해?
뭐가 어떡해?
야, 초대를 할 수 있어도 너를 초대를 할까?
당연하지. 나 같은 인재가 어딨다고.
어, 그래.
여보세요?
뭐 도와드릴까요? 네네.
아, 제가 API를 하나 받았는데.
네.
차가 두 개 까졌어요.
그냥 쓰셔도 돼요.
어허.
아, 감사해요.
미안합니다.
세이프 존에서 사람 치면 안 됩니다.
아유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어라? 너는 벌 받자.
아니, 진짜 죄송. 아, 진짜 죄송.
너는 벌 받자, 임마.
아니, 브레이크가 마무돼서. 아니, 죄송해요, 진짜.
한번 봐준다.
여기 차가 다들 삐까번쩍하다.
감사해요.
이거 줄 테니까 그 뭐지? 쓸 거 쓰고 보관함에 넣어놔?
어디?
어? 너한테 50만 원 줬어.
어? 뭐야, 너 누군데?
어?
너 누군데?
나 띵수.
어, 반갑다.
아유, 반갑다. 오랜만이야.
어, 오랜만이네.
그 돈으로 오래오래 살아야 돼.
어, 당연하지. 고마워.
파이팅해.
어. 누구지? 나 존나 인생 잘 살았나 본데? 누구지? 어, 누구야? 몰라? 누구지? 정보 파일이 뭐야? 다 좋은 거야?
황보 목주 씨인가 본데.
뭐야? 누구쇼?
저 해리 윙크스라고 합니다.
닉네임 작살나시네. 누가 지어줬어요?
아, 태어날 때부터 해리 윙크스였는데요.
아, 이름이 작살나시네. 집안이 좋으신가 봐.
예, 예. 대대로 좀 운동을 잘합니다. 저희 집안이.
혹시 고향이 영국이세요? 해리 윙크스님?
예, 고향 영국이고요. 취미가 조기축구입니다.
야무지시긴 하시네.
알아?
아, 너 위치 모르는구나.
어. 뒤에서 엄청 화내는데?
가시죠.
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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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갈게요.
밀어버려!
먼저 갈게요.
밀어!
먼저 갈게요.
납작하게 만들어버려!
먼저 갈게요. 지나갈게요.
<laughs>
Let's go.
갑시다.
근데 너 혹시 파밍 해봤어?
아니?
저 여기 좀 데려다 주세요. 여기, 여기.
어, 누가 타 있네? 누구세요?
뭐야, 누가 탔는데?
네네. 저 좀 데려다 주세요.
뭐야?
누구세요?
어디?
저 황보 목주인데요.
황보 목주님.
목주씨, 안녕하세요.
네네.
어디로 가시는 거예요?
저 미션 하러 가야 되는데 직진.
자, 목적지를 찍어보세요.
아, 안 찍히는 것 같은데요. 잠시만요.
피를 고.
자, 내비게이션 해드릴게요. 직진.
자, 이렇게 직진.
<laughs>
몰래 온 손님 뭐야?
그니까.
그 혹시 지금 혹시 소지하고 계신 아이템 많으신가요?
두.
아니요, 다 나올 것 같죠. 좌회전.
아, 좌회전 오케이. 다 놓고 오셨구나.
그럼요. 직진.
<laughs> 직진.
직진, 직진.
<laughs>
직진?
Yes, 직진.
오케이, 직진.
Go straight.
Go straight and turn left.
Right?
No, no, go straight.
Go straight.
<laughs>
Yes.
오케이.
원어민이시네.
감사해요, girl.
아, 혹시
<laughs> 여기 흰색 건물.
아유, 감사해요.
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<gasps>
갑시다.
뭐야?
자,
야, 이 새끼야!
아니!
가자, 가자, 가자.
나 있는 거 없다니까!
아니!
타, 타, 타.
아니, 저는 모르는 일.
어떻게 살아, 이거?
사람 죽였네, 이 사람들?
나 살려줘, 나 살려줘!
잠깐, 목격자가 있어, 어떡해?
아! 죽였비! 죽였비!
아니, 나 사람이랑 싸우고 있다고, 사람이랑.
<laughs> 와, 잘하는데? 와!
죽었어?
나 죽었어, 살려줘!
나도 살려줘!
저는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.
나 죽었어, 살려줘!
살려줘, 살려줘! 이거 어떻게 살아, 근데? 야, 쟤 잘한다!
나도 살려줘!
살려줘, 살려줘! 살려줘!
나도 살려줘!
살려줘, 살려줘!
아니, 사람이 죽었어, 갑자기.